어제 여야 합의는 협치를 강조하기로 한 이재명 대통령의 의중이 좀 반영된 것 아니겠느냐. 오늘 취임 100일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정작 오늘 기자회견에서는 그런 협상 몰랐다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좀 시끄럽대요. 저기 무슨 내란 특검 연장을 안 하는 조건으로 정부 조직법을 통과시켜 주기로 했다고. 근데 그 이재명이 시킨 것 같다 이런 여론이 있더라고요. 협치 타협 막 얘기한 걸 보니까 분명히 이제 하라고 뒤에서 슬쩍 시킨 것 같다 이런 여론이 있어서 그런지 저한테 비난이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저는 그런 거기 몰랐어요 실제로. 그리고 저는 그렇게 하길 바라지 않는다.
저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오늘 뭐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본인은 이번 일에 대해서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평생 이재명 대통령은 그렇게 정치를 해오신 분입니다. 책임질 일에 대해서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본인은 몰랐다 하고 빠져나가는 것이 이때까지 정치해오신 스타일이에요. 대통령으로서는 이런 중차대한 문제에 대해서 여야 대표 간의 어떤 합의가 이루는 과정에 대해서 본인은 몰랐다. 이것에 대해서 누가 어떤 국민이 믿겠습니까? 본인이 그때그때 책임을 회피하려는 것보다는 진솔하게 본인의 입장을 밝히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